야, 나 하나 잡겠다고 힐러 변신 한 명 더 왔어? 한 명 더 왔어?
너희들이 우르르 몰려와가 두드리 팼다며. 여기 한 대 맞았습니다, 형님.
컷! 컷, 컷, 컷! 컷! 아수라 발발 파라이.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안녕하십니까. 와우, 이섭 서비전 왔는데 쟁 빡셉니다. 빡세. 근데 재밌을 것 같아요. 근데 적들이 일단 아시다시피 많이 빡세요. 아, 오늘 스펙업도 좀 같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. 그래도 형님들 예전에 봤을 때보다 많이 강해졌죠? 신화슈트도 뽑았습니다. 근데 일단 저는 계획이 있어요 형들. 앞으로 제끼리 24시간 썰자 돌아갈 거예요. 그 금발이랑 트리플 형이랑 저랑 해가지고 셋이서 24시간 썰자 들어갈 거예요. 일단 그 방밖에 없어. 괴롭혀야 돼. 위에는 어쩔 수 없지만 아래를 괴롭혀야 돼. 일단 어깨급 캐릭들이 좀 있어 저기도. 그래갖고 좀 재밌게 좀 놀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지금부터 빡쟁 시작이야. 와, 긴장된다. 3분 남았다. 화이팅 화이팅. 한번 해봅시다 형님들. 형님들 절 필요 없어, 쫄 필요 없고 한번 해봅시다. 까짓 거. 예? 자, 들어가자. 여기 적들 있다. 오케이. 아, 뺏겼다. 시원시원한데 아직 제가 딜이 많이 딸려요 형님들. 일단 야무지게 일단 빨리 쟁부터 좀 집중할게요 형님들. 부빼기 형. 일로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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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다 죽여 다 죽여. 온블랑 온블랑 온블랑. 아, 뺏겼다. 아, 까비. 평화로웠지 몇 달. 다 썰자. 제가 진짜 여러분들 그거를 알려드릴게요. 썰자가 왜 지겹고 짜증이 나는 건지, 예, 제가 그걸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늘 또 불금인데 불금을 또 빡쟁으로 너무 좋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 딱 말할게요. 불금인데 씨발 집구석 밖에 놀고 있다? 캐릭은 죽어야 돼요. 불금에 집 밖을 나갔다는 거, 인싸라는 거는 저는 납득할 수가 없어요. 저도 인싸긴 한데 조지겠습니다. 예, 저 아싸 아니에요. 뭐 왕따 아닙니다. 아, 막 자꾸 친구들이 막 나오라 술 먹자 그러는데 제가 안 나간 거예요. 예, 오해하지 마세요. <laughs> BJ가 어딜 나가요? 불금에 쟁해야지. 게임 진심이지 못한 사람들 같으니라고. 자, 여기 안 보이지? 그럼 난 어디 있는지 알아. 난 어딘지 다 알아. 자, 썰자 시작합니다. 적들 어디 있어요? 야, 이거 적들이 생각보다 안 보인다. 야, 형님들 어디에 좀 적들이 있을까요? 제보 좀 해주십시오. 외행성 한번 돌아볼게요, 형님들. 내가 볼 때 필드에 있거든? 근데 필드도 돌아보니까 안 보여. 야, 이제 스펙들이 장난 아니야. 이제 이렇게 빨리빨리 안 가요, 형들. 야, 적들이 다 내 외행성에 있네. 지금 보니까 여기 또 있다. 봐봐. 다 내 거. 여기 있잖아. 진호 형님. 진호 형님도 신하시죠? 예. 좋습니다. 자, 좋습니다. 자, 진호 형님도 신하십니다. 한번 붙어볼게요. 진호 형님. 리더. 리더. 좋습니다. 야무지게 패야래. 이빠이 패야래. <laughs> 예, 죽이고 갑니다. 이 캐릭 뭐야, 이 캐릭. 야, 누구야, 이거? 얘 누구야?
와, 누구야? 개로왕 형이라고? 개처 맞았네. 와, 남자는 이런 거 한 번에 눌러요. 저는 막 두 개씩 안 누릅니다. 예. 와, 같이 하신 신화 하나 더 뽑았다고요? 와, 개센데? 방금 개로왕 형? 왜 이렇게 센 거야? 아, 뭐 소녀해. 아, 왜 저래 진짜. 따라따따따 빠레빼빼 삑삑삑 빡북 와사바리 새콤 달콤 새콤 달콤 가마. 가운데 한번 가볼게. 아수라 발발 파라이 나이스. 그렇지. 아수라 아수라 달달이 달달이 아수라 발발 아수라 발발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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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나이스! 오, 나이스! 본장비 바로 지르겠습니다. 3, 2, 1. 남자는 여러분들 뭐다? 그냥 편안하게 가자. 아, 이거 14만이면 의미 없지 않나? 이거 어차피 복구되잖아 요번에. 나 사실 요번에는 형들, 아니 나 요번에 솔직히 말할게. 나 요번에 저거 하려 그랬던 거야 형들. 그냥 11호 가고 형들 내가 볼 때 저거 지르는 게 맞아. 저거 그 큐브 질러야 돼, 큐브. 야, 이거 PVP 피해 감소율로 가면 되지 않냐? 이게 내가 알기로 형들 여기서는 무공저나 여기서는 그냥 피해 감소율로 맞춰야 되거든. 이거 세 번째 피해 감소율로 맞춰야 돼 이거. 오케이, 왔다. 형들 첫 번째 두 번째 뭘로 맞추는 게 제일 좋을까? 무공저가 낫지. 무공저 무공. 오케이. 뭐야? 노드가 부족하대. 아, 한 번에 500개씩 들어가 이거? 하! 한 번에 500개씩 들어가는데 형님들? 미친 거 아니야 이거? 이게 진짜 안 뜨면은 진짜 개고생하는 템들 중에 하나구나 얘도. 자, 다이아 충전 좀 야무지게 하겠습니다 형님들. 어! 와, 마무리했다 씨. 야, 뗄 뻔했다. 야, 전투력 23만 4700. 와, 형님들 이러면 졸업 맞죠? 무공저 무공 피감. Easy, so easy, 개 이지, 막 이지. 형님들 스킬 좀 야무지게 해가지고 스킬 한번 도전 한번 가자. 와, 율문나 24만 1000. 아, 나도 장비 업그레이드 좀만 하면 24만 금방 잡아. 1대1 한번 해보고 싶긴 하네 이 율문나랑. 근데 지금 전투력 차이가 너무 많이 나서 내가 질 것 같아. 보여드릴게요. 자, 7번 스킬 12강. 그렇지. 그렇지. 아! 그렇지. 아이씨. 잠깐만. 뭐야. 뭔가 했네. 아, 지금. 아, 수영 형님. 아, 뭐 하십니까? 아, 진짜 깜짝 놀랐네. 지금 강화 스킬 강화 이제 12강 찍고 있었는데 방금. <laughs> 아, 한참 맞고 있었던 것 같은데 지금 내가. 나 지금 방금 한참 맞고 있었던 것 같은데. 아, <laughs> 아, 스킬 다시 업그레이드 좀 할게요. 잠깐만, 야, 오늘 스킬 뒤에 것도 이것도 한번 12강 가볼까 그러면? 아, 이거 한번 눌러보고 얘가 만약에 12 뜬다 형들, 그러면은 12강 간다. 만약 12, 10강 못 가? 안 해. 15조 한 바퀴 싹 돌게요. 적분들 긴장하세요. 용스 떴으니까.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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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요? 아저씨 뭐요? 아저씨 뭐요? 7번 스킬 나씨. 아저씨들 뭔데? 아저씨들 뭔데? 뭔데? 덤벼, 덤벼, 덤벼! 덤벼! 둘 다 덤벼. 둘 다 덤벼. 덤벼. 오케이, 일로와, 일로와. 일로와, 일로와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덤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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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덤벼! 일로와. 덤벼. 덤벼. 피 채워. 나야 나 용수. 2대1 이겨버려. 온블랑씨 오세요. 예, 들이대세요. 들이대세요. 도망가지 마시고. 2피로 상대해드릴게요, 제가. 컷! 컷, 컷, 컷! 컷! 예? 아따, 마 spec up 좀 하셔야겠네. 아니, 뭐 이거 뭐 이런 말 그렇지만 뭐 피가 차버려. 아니, 뭐 피가 차버리면 뭐 하시는 거예요, 지금? 2대1로 오셔가지고 형님들. 예? 지호 형 왔다! 지호 형 왔다! 지호 형 왔다! 쟤! 지호 형은 저 무기 없어도 캐릭 자체가 저기, 아, 무기 흉기잖아. 야, 나 하나 잡겠다고 힐러 변신 한 명 더 왔어? 한 명 더 왔어? 베르그럼. 세 명이 왔어? 재밌는데? 거기 있어. 딱 거기 있어. 나 지금 바로 날라간다. 너 기다려. 나도 우리 형 부른다, 니네. 부리 형! 다 나도 일렀다. 니네 뒤졌다.
너희들이 우르르 몰려와가 두드리 팼다며. 니 안 맞았나? 여기 한 대 맞았습니다 형님. 장난 같나?
왔다, 씨. 왔다, 이제 왔다. 형들 왔다. 뒤졌다, 씨. 오케이, 컷! 북배기, 북배기 옆에. 옆에 북배기. 죽여버려. 나이스! 아, 형님들 감사합니다. 아, 우리도 형 있어요. 뭐 들어와 보시든가. 예, 뭐 들어와. 그 자리 그대로 있을게요. 오세요. 아, 근데 너무 재밌다. 나는 형님들 이게 진짜 재밌는 거야. 형님들 인정하죠? 솔직히 아, 이게 재밌는 거 아니야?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누가 사냥하래? 누가 사냥하래요? 베르! 베르 하세요. 예? 예, 다 내 거예요. 여기 3층, 4층은. 아따, 마 심심하네, 심심해. 다 어디 갔는데? 나랑 싸워줄 사람 이렇게 없는 건가? 하, 진정 이 서버에서도 나의 적을 찾을 수 없는 건가? 와, 야, 이게 무슨 상황이냐 이게 형들? 야, 이게 뭐야? 와, 야, 이거 진짜 너무한다 이거는. 뛰어!
아! 복수해 주실 분 없나요? 야, 이거 안돼 안돼. 어? 아니 다 저기 있어 형들. 저거 뭐 어떻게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. 너무 세. 아이. <laughs> 가자. 주대요. 아, 주대요. 주라고! 어? 어? 욕하니까 내려. 아, 욕하니까 바로 깨지. 아, 이거 맞나? 기분 좋게 가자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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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다, 에이, 설마 욕해야 준다고? 좀 낚인 것 같은데 방금. 살짝. 어, 개로왕 형이다. 형, 부리 형! 5시 방향 개로왕. 존나 세다. 와, 씨, 개로왕 형. 이 형 전설 맞아? 우리 형 왔거든? 도발 걸고. 아, 뒤졌다. 아, 뭐 부리 형도 지는 거야? 아, 3T 15강 무기를 저 형, 개로왕 형님이 차고 있다고 지금? 아, 씨. 아, 지금으로서 spec up 할 방식이 진짜 뭐가 있을까? 너무 강한데? 아, 강해지고 싶다. 나도 강해지고 싶다.